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태호의 3분 심장입니다. 오늘은 코골이, 수면 무호흡과 심방세동의 관계에 대해서 나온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코골이라고 하는 것, 의학용어로는 이제 수면 무호흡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제 심방세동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은 뭐 전부터 좀 잘 알려져 있었어요. 실제로 수면무호흡이라고 그러는 병은 자는 수면 도중에 코를 심하게 골면서 깊이 잠을 못 드는 거예요. 깊이 잠을 못 들기 때문에 그 다음날 일과 중에 졸립기도 하고 아주 컨디션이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 되는 병인데, 그것에 더해가지고 더 중요한 것은 코를 골면서 호흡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호흡을 자꾸 멈추게 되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서 몸에 필요한 산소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산소가 좀 모자라는 현상이 수면 중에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면 중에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은 산소 부족증 때문에 몸의 교감신경이 활성도가 늘어납니다. 교감신경이 활성도가 늘어나게 되면은 교감신경이라는 건 이제 응급 상황에 발생하는 그러한 그 신경계거든요. 그래서 혈압을 올리고 맥박이 올라가고 또 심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부정맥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이 수면무호흡이 심방세동과 관련이 있다는 것은 뭐 이미 전부터 잘 알려져 있었던 사실이에요. 심방세동의 이제 원인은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주 정확한 원인은 잘 모르죠. 다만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한테 생기기 때문에 일종의 노화 현상일 것이다 하는 것 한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방세동이 어떤 사람한테 잘 생기나를 관찰해 봤더니 혈압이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생기더라. 그 다음에 갑상선이 있는 경우에 잘 생기더라. 또 심장수술이나 큰 수술 후에 잘 생기더라. 심장 판막 질환이 있는 경우에 잘 생기더라. 이제 이런 여러 가지를 알게 됐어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알게 된 게 이제 수면무호흡 환자도 잘 생기고 비만인 경우에도 잘 생기고 또 술과도 관련이 있더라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그 원인 요소들이 이제 밝혀지게 된 거죠. 하지만 어떤 게 정확하게 왜 어떤 원인 때문에 생기는 건 사실 잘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수면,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수면 무호흡이 심방세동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수면 무호흡을 잘 관리하면은 심방세동이 좀 덜 생기지 않을까, 이러한 그 생각을 가지고 연구를 하게 된 겁니다. 수면 무호흡의 치료라고 그러는 거는 수면 중에 우리 코를 골면서 숨을 못 쉬게 되는 건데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당사자는 잘 모르죠. 옆에 사람이 보면은 이제 코를 심하게 골고 숨을 잠깐 멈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만 본인은 잘 모르기 때문에 검사를 통해 가지고 양압기라고 그러는 게 있어요. 실제 이제 수면 무호흡이라고 그러는 거는 이 기도의 상기도 부분의 연부 조직이 누워서 있을 때 그 중력의 힘에 의해 가지고 아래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연부 조직, 그 목, 쉽게 목젖 그 부분이죠. 그 부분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기도를 자꾸 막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 방법으로 등장하고 있는 거는 이제 양압기, CPAP이라고 하는 건데, 양압기를 달게 되면은 여기서 압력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압력으로 인해 가지고 기도가 막히려고 하는 걸 자꾸 열어주게 되죠. 실제적으로 효과가 상당히 있는 겁니다. 좀 불편하긴 하지만 이 기도 폐색을 억제하는 효과는 아주 뛰어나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치료에 활용을 하고 있는 건데, 심방세동 환자 중에서 이러한 수면무호흡과 관련돼서 심방세동이 생긴 사람에서 이 CPAP이라는 걸 하면은 심방세동이 좀 덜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진행된 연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연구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전극도자절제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심방세동 치료의 이제 아주 중요한 한 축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자꾸 재발하는 거예요. 재발만 적다 그러면 굉장히 신뢰성이 있고 좋은 시술이 될 텐데, 불행히도 시술 후에 재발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재발 때문에 자꾸 실망을 하게 되는데, 수면무호흡하고 심방세동, 수면무호흡, 전극도자절제술 이 세 가지를 갖다 엮어가지고 한 연구가 있었어요. 이 연구는 이제 일본에서 시행된 연구인데, 총 153명의 시술받은 심방세동 환자예요. 즉 심방세동 환자로서 시술, 전극도자절제술을 받은 환자 153명을 관찰해 봤더니 그 중에서 116명에서 수면무호흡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153명 중에서 116명이니까 거의 한 3분의 2 환자에서 폐색성 수면무호흡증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일부에서는 그 CPAP이라고 그러는 그 양압기를 달고 또 어떤 사람은 달지 않고 경과를 봤어요. 82명에서는 CPAP을 달고 34명에서는 CPAP을 달지 않고 그냥 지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들의 재발을 봤어요. 18.8개월, 그러니까 한 1년 반 정도를 추적해서 봤는데, 그 중에 33%, 1년 반에 한 3분의 1인 51명. 그러니까 전극도자절제술 잘 해도 이 연구는 이제 좀 규모가 큰 연구는 아니지만 1년 반에 3분의 1에서 재발했다.
돼 있어요. 재발한 사람들을 비교 분석해 보니까 어떤 사람이 잘 재발하는가. 이게 우리가 심방세동 환자에서 전극도자 절제술 할 때 재발을 할까 말까를 갖다 예측만 정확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참 좋죠. 그래서 만약 재발률이 높은 사람은 뭐 굳이 하지 않거나 아니면 두세 번 할 각오를 하거나 이런 그 계획을 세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봤더니 재발한 사람들은 보니까 좌심방 용적이 크더라는 거죠. 이건 이미 알려져 있던 거예요. 심방세동이 지속되게 되면은 좌심방이 자꾸 불어요. 좌심방이 그냥 불기만 하면 좋은데 불면서 변화가 와요. 거기에 변화가 오니까 이미 변화가 온 심방세동, 좌심방이 커지면서 변화가 온 사람에서 전극도자 절제술을 해서 정상으로 돌려놓는다 하더라도 결국엔 재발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이건 뭐 아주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래서 좌심방의 크기가 초음파상에서 한 view에서 5cm 이상으로 커져 있는 경우에는 재발 확률이 굉장히 높다 하는 게 이미 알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봤더니 역시 3분의 1에서 재발했는데 재발한 사람 안 한 사람 비교해 보니까 좌심방이 큰 사람들은 역시 재발이 많더라 하는 것이 있고요. 두 번째는 수면무호흡이 있는 사람이 또 재발 위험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분석을 해봤는데 이제 이 연구에서 이제 두 가지, 좌심방이 큰 사람, 수면무호흡이 있는 사람은 재발이 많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재발이 한 사람 중에서 CPAP을 사용한 사람과 안 사용한 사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CPAP을 사용한 사람에서는 재발 위험이 굉장히 적더라는 거예요. 의학용에서 이제 hazard ratio, 위험률이라고 그러나요? hazard ratio라고 그러는데 CPAP을 사용하지 않은 사람이 재발할 확률을 100이라고 놓으면은 CPAP을 사용한 사람에서는 0.41, 한 40%만 재발했다. 그러니까 40% 정도로 줄였다. 그러니까 심방세동 환자에서 수면무호흡이 있는 심방세동 환자에서 CPAP을 사용하면은 재발 위험을 절반 정도로 줄일 수 있다 하는 아주 훌륭한 데이터를 보여준 연구 결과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심방세동의 원인이 여러 가지 있는데 심방세동 환자 중에서 수면무호흡을 가지고 있는 사람, 수면무호흡이 심방세동의 원인 요소로 작용했을 것으로 생각되는 사람에서는 CPAP이라고 하는 양압기 치료를 하게 되면은 재발 위험을 절반 정도로 줄일 수 있다 하는 아주 고무적인 연구 결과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봤습니다. 노태호의 3분 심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